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오늘 금요일이죠. 불금이고 12월 2일 저는 세 번째 차량 리뷰를 시작했습니다. 날씨가 추운데 우리 광택집 사장님께서 내일 또 주말에 뭐 쉬신다고 광택을 일찍 내가지고 또 매장에 주차를 해놔서 제가 또 이게 퇴근하기 전에 리뷰를 시작했습니다. 이 차량 역시도 뉴 SM7 뉴아트죠, 뉴아트. 중고차 연구소에 한 세 번째 정도 랭킹 3위 정도 가는 차량입니다. 오늘 경매를 좀 몇 대 했어요. 한 6대, 7대 정도 하려고 했는데 SM7도 마침 나와가지고 했는데 가격이 장난 아니네요. 오히려 큰 차들은 뭐 2천만 원, 3천만 원 그렇게 가는 차량들은 뭐 가격이 별로 떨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누가 잘 입찰을 잘 안 해요. 근데 좀 약간 저렴한 차들은 오히려 입찰을 많이 하는 분위기입니다, 요즘. 그래서 좀 싸게 매입해서 우리 또 구독자님들한테 싸게 드려야 되는데 매입을 두세 대 놓쳤습니다. 비싸게 가져서 비싸게 팔면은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괜히 욕만 먹고. 자, 이 차량 지금 시운전 해봤어요. 이 차량 역시도 엔진도 뭐 따끈따끈하고 시운전 해봤는데 이 차량 역시도 하체가 좋네요. 주행 성능 좋고 잡소리 안 나고 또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꼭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까지 아주 가격이 착할 겁니다. 그러면은 스펙을 설명해 드릴게요. SM7 뉴아트 2.3L이고요. 2009년 3월에 키로수가 17만 4,810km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의 휘발유 은색, 오래간만에 은색 바디를 가져와, 은색도 되게 예뻐요. SM7 같은 경우는 소나타나 소형 같은 경우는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대형차 SM7 뉴아트 은색은 예쁘더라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이 차량에서 단순 하나도 없어요. 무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도 없고요. 자, 그러면 외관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외관 보시면은 라이트 여기가 몇 개만 조금씩 백화현상이 좀 있다고 할까, 눈곱이 꼈다고 할까, 그거 외에는 괜찮고요. 대체적으로는 뭐 맑게 보이는데 여기가 조금 양쪽 가운데가 조금 백화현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SM 마크 엠블럼도 쇠라 쇠, 그 크롬이 아니고 쇠라 약간 녹은 녹색깔이 좀 보이네요.
그 다음에 그릴도 여기 뭐 물때는 좀 있어요. 근데 광이 잘 나 있어 가지고 제 얼굴이 그냥 선명해 보입니다. 여기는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괜찮아요. 그릴 역시도. 그리고 몰딩 볼까요? 몰딩도 쭉 들어가 있는데 몰딩도 괜찮아요. 몰딩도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양호하고, 안개등이 두 개 넓어요. 뉴아트는 고운 나이트 수준이니까 깨지거나 백화현상 없습니다. 그리고 단차, 양쪽 보면 단차도 안 보이고요. 본네트는 여기 하얗게 좀 두 개 이쪽 터치한 자국 보이는데 잘 표시가 안 나죠. 은색이기 때문에. 그게 장점이죠. 돌방, 문콕, 스크래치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유리도 돌맞은 거 없고 기스 없이 양호하고, 그 다음에 휀다도 문콕이 없고요. 여기 조금 여기하고 터치한 자국은 보입니다. 타이어는 한 50% 이상 남아 있고요. 휠은 기스가 좀 조금 쓸렸네요. 백미러는 램프 이상 없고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그 다음에 앞문, 운전석 앞문은 이게 물기구나. 문콕이 없습니다. 다행히. 그리고 뒷문도 여기가 살짝 진짜 날파리 추운데 날파리가 한 마리 얼어 죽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 휀다는 여기가 터치한 자국 하나 보이고요. 여기도 터치한 자국 보이네. 여기가 조금 약간 뭐 기스가 터치한 자국 이쪽은 좀 자세히 보니까 몇 군데 있어요. 이 정도는 뭐 타셔야죠. 그리고 뒷타이어도 뭐 50% 정도 남아있고, 휠은 가기가 기스가 좀 있습니다. 뒤에도 보시면은 이제 엘리죠, 엘리고 대류등도 보세요. 대류등도 조금 약간 기스는 있네요. 슬기 때인가? 약간 벗겨졌고, 그 다음에 이쪽도 뭐 그렇게 아주 새 것 같이는 안 보이네요. 깨지거나 기스 없이, 습기가 없으니까 다행이죠. 그리고 반바도 마우라 2개, 벤츠나 BMW처럼 붙박이로 돼 있고, 센서 4개 돼 있고, 그 다음에 몰딩도 아주 좋아요. 기스 없이 뭐 틀어진 거 없이 아주 양호한데요. 그리고 단차, 양쪽 단차도 보니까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고 SM 엠블럼 깨끗하죠, 이거는. 자, 트렁크도 보시면은 널찍하죠. 이 정도면 골프백 한 4개는 들어갈 것 같은데요. SM 매트도 싸제처럼 이렇게 깔아놨는데요.
두 개나 깔아놨네. 여기 이제 이때만 해도 오토바이 타이어고요. 보세요. 무사고라 뭐 녹도 하나도 없고요. 곰팡이 슬거나 녹 슬거나 습기 찬 거 없이 먼지는 조금 있습니다. 감안하시고, 가만. 그 다음에 이제 후진 넣었을 때 이게 LED가 들어오죠. 이게 따로따로 교환도 됩니다. 이게 15만원이에요, 이거는. 트렁크 돌방 문콕 스크래치 안 보이고 뒷유리 뽀글이 없이 아주 좋습니다. 샤크 안테나도 있네요. 휀다도 보시면은 휀다 문콕 하나도 없어요. 터치한 자국도 안 보이고, 타이어는 50%, 휠은 좀 휠이 기스가 대체되고 있네요. 그리고 조수석 뒷문이 여기 문콕 하나 있고요. 아마 반사돼 가지고 그거 외에는 괜찮은데요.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앞문이 여기는 이제 진짜 벌 하나 쏘였네. 벌하고 모기가 하나 거기 있습니다. 두 개. 거기 이쪽에 여기도 위에도 하나 있고 세 개. 세 개가 보입니다. 백미러 램프 이상 없고요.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휀다도 문 굽었고 깨끗한데요. 타이어는 50% 이상 남아있고 휠은 기스가 조금씩 있고, 타이어가 네 짝이 보시니까 이제 한 번에 교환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50% 이상 남았는데, 이 정도면 몇 개월, 겨울 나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외관도 벌, 모기, 벌 하나 있고 모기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날파리가 한 두세 마리. <laughs> 그 정도면은 조금 있으면 겨울이니까 없어지겠죠. <laughs> 자, 그러면은 외관에 딱 봤을 때 깨끗해요. 깨끗하고 그냥 뭐 중고차다 생각하셔야죠 뭐. 자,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안에도 보시면 이제 LED이기 때문에 우드 딱 돼 있죠. 디귿자로 도어 캐치 이상 없고 미니 스피커도 있네요 여기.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4개, 문 잠금 스위치, 손잡이도 우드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도 뭐 그렇게 뭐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양호하고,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고, 스피커는 기본, 도어 등도 잘 나오고요. 이것도 괜찮습니다. 여기 이제 접이식 백미러 조절 스위치, 계기판 조절 스위치, VDC도 있네요. VDC LED이기 때문에 옵션이 좋아요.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시트는 여기가 조금 까졌습니다. 까지고 그 다음에 벗겨졌는데 칠이 복원은 가능합니다. 그렇게 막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요. 팔걸이 쫙 이상 없고, 조수석도 뭐 주름은 있지만 이상 뭐 괜찮아요. 조수석은. 자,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
스마트키 하나네요. 스마트키 하나고, 이제 스마트키, 이게 돌리는 스마트키죠. 오, 웅장합니다. 핸들, 우드 핸들 위아래 돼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핸들은 여기가 조금 까졌네요. 그 외에는 괜찮고 아주 좋죠. 뭐 핸들 리모컨에 그 다음에 에어백 S 마크도 깨끗하네요. 다시방도 보면은 뭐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금간 거 없이 뭐 묻은 거 없이 되게 좋습니다. 여기는 컵홀더 돼 있죠. 여기는 또 배터리 시가잭 12V 열선 시트 양쪽 다. 여기 안에 또 뭐 깊더라고요, 사물함이. 이게 보니까 뭔지 아세요? 후방 카메라더라고. 후방 카메라. 내비는 없습니다. 오, 엄청 잘 나오죠. 내비는고, 그 다음에 프로트 에어컨 되고 CD는 없네요. 여기 이제 트립 여기 있고, 우드도 뭐 까진 것 없이 깨끗하죠. 에어백도 있고, 룸미러 ECM 룸미러고요. 블랙박스는 앞에만 돼 있는데 이 차 메모 사가실 때 27만원짜리 12만원에 새거로 달 수 있으니까 이제 부탁하면 제가 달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우드 앞에 문처럼 똑같습니다. 도어 트림도 실밥이 뭐 깨끗하네요. 때묻음 없이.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도어 캐치도 이상 없고, 배터리도 있죠. 스피커 기본 잘 돼 있고요. 등도 잘 나오고 뒤에 시트도 아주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아주 양호합니다. 목받이도 뭐 잘 돼 있고 푹신푹신하니, 뒤에 커튼도 있네. LED인데 작동 잘 되고요. 여기는 또 이제 오디오 조절 스위치가 돼 있고, 열선, 여기는 열선도 있어요. 열선도 뒤에 시가잭 12V, 여기 스킨을 쓰는 공간 돼 있고, 여기 컵홀더도 다 작동이 됩니다. 여기는 또 이제 여기 조금 까졌네요. 이 팔바지가 조금 까졌고 뒤에니까 그나마 괜찮고요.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깨지지 않고. 시가잭 12V. 매트는 새 차 출고할 때 나온 기본 매트네요. 천정 볼까요? 천정, 오우, 천정도 엄청 깨끗하네. 먼지 때 없이. 스피커도 뒤에 두 개나 있고. 자, 그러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보세요, 엔진 소리. 엔진 소리도 뭐 이 정도면 정상이죠. 뭐 부동액이 좀 적네요. 아직 오일 갈기 전이니까, 카센터 가기 전이니까 제가 다 점검해 놓고 부동액이나 브레이크 오일, 그 다음에 파워 오일 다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오우, 배터리는 엄청 팔았네요. 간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자, SM7 뉴아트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요. 이 차량 가격은 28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전에 뭐 15만 킬로, 17만원, 350, 330, 뭐 380 그렇게 했는데 이 차량 역시도 12월에 걸맞게 이벤트라고 생각하시고요. 제가 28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은 의미 없다 했죠. 1등 하셔가지고 280만원 SM7 뉴아트 한번 비교 견해해보세요. 엘리 뒤에 커튼까지 있네요. 좋은 차는 선착순이죠. 좋은 차는 기다리면은 똥 됩니다. 아끼지 마시고요. 그냥 낚아채셔요. 낚아채셔. <laughs> 중고차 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이 차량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참, 낚시하다가 놓치면 어떨까요? 놓친 고기가 아깝잖아요. 버스 지나간 다음에 손들어봤자 의미 없고 택시 타면 된다겠죠? <laughs> 자, 아무튼 농담이고요. 우리 중고차연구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좀 이제 12월 달도 얼마 안 남았, 한 장 남았잖아요. 한 장. 올 달력 한 장. 또 2만 명 될 때까지 좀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좋은 주말 되시고 또 12시에 주무시지 마시고 응원 많이 하셔가지고 꼭 16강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더 좋은 차량 가지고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